반갑습니다. 오늘은 수원시 자전거 쉐어링 서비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최애 채널인 JMTV의 JM님께서 서울시 따르릉과 도쿄의 자전거 쉐어링에 대해서 설명한 영상이 있었는데요. 수원시에도 자전거 공유 서비스가 있어서 그걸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서비스의 이름은 모바이크고요. 모바이크 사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앱을 설치한 다음에 요금을 결제하고 자전거를 선택을 해서 타고 가면 끝입니다. 요금제는 두 가지가 있고요. 충전을 한 다음에 탄 시간 동안 차감이 되는 방식, 그리고 또 하나는 30일 혹은 90일 동안 기간을 정해놓고 그 기간 동안 무제한으로 탈 수 있는 서비스, 두 가지가 있습니다. 모바이크는 현재 수원에 약 5,000대가량이 운행 중이라고 합니다. 자전거 색깔이 오렌지다 보니 수원 시내를 다니다 보면 그 오렌지색 자전거가 다니는 걸 굉장히 쉽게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전거를 주행한 시간 동안 차감되는 방식은 20분에 500원씩 차감이 됩니다. 30일 혹은 90일 일정 기간 동안 무제한으로 이용할 수 있는 요금제는 20분 이하로 주행을 했을 경우에는 그 요금이 차감되지 않는다고 하니 기약꿀이죠. 사용시간에 따른 요금 비교로는 서울시 따르릉보다는 조금 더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모바이크도 주차 공간이 따로 마련이 돼 있어서 그곳에 가면 자전거들이 항상 비치가 되어 있고 왕복의 개념이 아닌 편도의 개념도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내가 모바이크를 사용한 시간만큼 요금을 내는 거기 때문에 부담이 훨씬 적습니다. 타러 가보겠습니다. 바로 아파트 입구에 두 대가 지금 서 있습니다. 자전거를 보면은 옆에 일련 번호가 적혀 있고요. 일련 번호가 다르죠? 그리고 요 뒤에 보면은 QR코드가 적혀 있습니다. 이 QR코드를 인식을 시켜서 그때부터 사용을 하는 거고요. QR코드와 함께 여기 잠금 장치가 보입니다. 이 잠금 장치를 열도록 하겠습니다. 앱을 구동을 시켜서 잠금 해제를 누르고 QR코드를 읽는 거를 갖다 대면 뾰로롱 열렸습니다. 이제 사용하면 됩니다. 사용이 끝난 후에는 반드시 수동으로 자물쇠를 닫아 탑승을 종료를 해야지만 추가적인 요금이 발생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다음을 누르고 스테이션에 반드시 갖다가 주차를 해야 된다고 하네요. 알겠습니다를 누르고 이제부터 사용을 하면 됩니다. 지금 현재 20분에 500원의 가격이 책정이 되어 있고요. 20분 동안 한번 타볼게요. 이 부분은 사람 키에 맞춰서 약을 올려주는 기구입니다. 최대 180까지 가능하네요. 저는 키가 좀 작은 관계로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얼마까지 내리는지는 비밀.
네, 여기가 공식적으로 자전거를 주차하게 되어 있는 장소입니다. 여기에 주차를 했고요. 이제 반납은 어떻게 하는지 해볼게요. 이렇게 주차를 한 상태에서 자동으로 자전거를 잠굽니다. 이렇게 소리가 났죠? 그리고 주차가 끝나고요. 주차를 하고 나면 자동으로 지불이 500원 됐다고 뜹니다. 모바이크 서비스를 이용해보고 왔습니다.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장점으로는 첫 번째는 저렴합니다. 제가 성균관대학교에 운동을 하러 가끔 가는데요. 거기까지 가는데 약 20분 정도 소요가 되거든요. 차를 타기도 애매하고 마을버스를 이용하기도 애매하고 걷기에는 좀 멀고 한데 자전거를 타고 가면 딱 적당한 거리가 됩니다. 아주 저렴하게 이용할 수가 있죠. 두 번째 장점으로는 언제 어디서든 이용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상당히 많은 곳에 자전거 주차장이 있어서 그곳에 가면 항상 자전거를 확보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 물론 예약도 가능합니다. 공유 자전거 서비스의 장점이 저렴하고 쉽게 이용이 가능하다라는 것인데 모바이크는 그 두 가지를 충분히 충족을 하는 걸로 보입니다. 자, 이제 단점인데요. 단점은 사실 좀 많습니다. 첫 번째는 공유 자전거다 보니까 본인 거가 아니라는 생각이 있어서 자전거 관리에 대해서 좀 사람들이 소홀히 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앞에 헤드라이트가 깨져 있다든지 안장과 바구니가 좀 낡아 있다든지 이런 게 좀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용하신 분들이 자전거 주차장에 잘 주차를 해 놓으셔야 되는데 그거를 아무데나 방치를 하는 경우가 있었어요. 심지어는 아파트 단지 내부에 엘리베이터 앞에다가 이렇게 놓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렇게 되면 그 다음 사람이 그 GPS에서는 보이지 않으니 그 자전거를 이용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세 번째는 가장 큰 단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 기어가 없습니다. 즉 약간 언덕이 나오면 엄청 힘듭니다. 허벅지가 터질 것 같아요. 기어가 좀 있었으면 기어 변환을 해서 조금 더 쉽게 올라갈 수 있겠지만 기어가 없다 보니까 너무 힘듭니다. 올라가는 오르막길이. 그런 단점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공유 자전거 서비스의 가장 큰 장점인 저렴하고 쉽게 이용할 수 있다는 거에서는 충분히 메리트가 있다고 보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단점은 좀 보완해야 될 상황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짧은 거리 저렴하게 이동하기엔 아주 좋은 서비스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